유나도 앉아? <laughs> 유나도 여기 앉아? 아.
요즘에는 뭐
들어가, 괜찮아. 일로와, 일로와, 유나. 괜찮아, 일로와. 올라와. 괜찮아. 여기 있어.
얼마나 배가 고파서 아가 고생해요.
아, 유나, 치즈. 유나 코딱지 있다, 코딱지. 아. 자. 아, 여기 차 많이 다닌다. 유나 차 많이 다녀. 아, 유나 그림자. 그림자. 유나 이거 봐. 아빠 그림자. 아빠 거. 이거 봐. 아빠 거. 유나 거. 유나 그림자. 아, 저 멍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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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멍멍. 여기 저기 멍멍. 저기 멍멍. 유나, 뭐, 유나 좋아하는 멍멍. 어디가, 일로 와. 어디가? 어디가? 저기 멍멍 온다. 멍멍, 멍멍. 저기 멍멍 온다. 멍멍한테 갈래? 유나야? 강아지한테 갈래? 이 꽃, 요건 하얀색 꽃이다, 유나야. 하얀색 꽃. 하얀색 꽃. <laughs> 잡아 빼도 돼. 멍멍, 멍멍. <laughs> 멍멍.
응, 멍. 응. 강아지. <laughs> 이렇게 빨리 뛰어? 이렇게 빨리 뛰어? 모자. 왜 싫어? 답답해? 너무 뒤집어 썼지? 안 보이지, 유나 그럼 앞이. 그럼 앞이 안 보이지?